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민주당 정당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적 범위에서 핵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 공군은 퍼시픽 아이언 이십일 전쟁 연습을 벌이는가 하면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일을 이십오 대나 대거 투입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핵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미국은 여러 나라가 참여하는 텔리스만 세이버 합동군사연습, 포리저 이십일 미 합동군사연습도 감행했습니다. 전쟁으로 세워진 나라, 세계에서 제일 전쟁을 많이 벌인 나라가 미국입니다. 한국 전쟁만 해도 군인과 민간인을 포함해 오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이천십육 년까지 전 세계 백오십 개 이상의 지역에서 약 이백오십 개의 전쟁을 일으켰고 이백 개 이상의 전쟁이 미국에 의해서 일어났습니다. 역사적으로 미국이 개입한 전쟁은 가장 처참했으며 수많은 희생자를 낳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살육전쟁, 학살 만행을 자행하는 미군은 당장 이 땅에서 떠나야 합니다. 팔월에 실시될 한미연합훈련은 북을 대상으로 한 핵전쟁 연습이라는 것이 본질입니다. 전쟁 연습은 전쟁을 부릅니다. 미군으로 인한 전쟁이 한반도에서 벌어진다면 삼 차 세계대전급의 핵전쟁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우리 후대들의 미래를 위해 미군부터 즉각 몰아내야 합니다. 우리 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외세인 미군을 반드시 철거시키고 우리 민중의 힘으로 민중민주의 새 세상, 조국 통일의 새 세상을 실현합시다.